안녕하세요, 이고리입니다. 오늘 제품 바로 하나, 둘, 셋! 짜자잔! 한국승강기대학교에서 가져온 우주 엘리베이터입니다. 와! 몬턴 앞모습을 보시면 제가 이것을 어디에 가져왔냐면은 제가 이천십구 년 고등학교 일 학년 시절에 한국승강기대학교에서 가져온 제품입니다. 몬턴 앞모습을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우주 엘리베이터가 위아래로 움직여요 라고 되어 있고요. 언젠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우주로 갈 수 있는 날이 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최소 이천백 년 정도 되면 우주 엘리베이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되면 저는 할아버지가 되어 있겠네요. <laughs> 그러면은 앞모습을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고요. 뒤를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아, 그리고 설명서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되네요. 지구를 넘어 우주 끝까지 오르는 우주 엘리베이터. 우주로 하늘에서 오른 체크, 체크의 공남의 신기해 쓰고 찰리 초콜릿 체크의 수평 엘리베이터의 가슴 설명이었던 이제 건물처럼 라고 되어 있고요. 그럼 이제 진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완성됐습니다. 와. 아, 그런데 한 가지 얘기할 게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 주변을 보시면 제가 몇 군데는 그 테이프로 붙여놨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그 영상으로 만들기를 보여주는 탓에 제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 점은 알아두세요. 아무튼 앞모습 보시면은 와, 생각보다 큽니다. 제가 카메라를 생각보다 멀리 놔뒀거든요. 그 정도로 큽니다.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한국승강기대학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적혀 있고요. 지금 그 잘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본다면 이 글자가 좀 흐릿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무려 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오, 지구고요. 제가 봤을 때 이게 그 엘리베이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길 보시면은 그 우주왕복선이라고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뺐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위로 갔다 내려갔다 위로 갔다 이렇게가 가능하고요. 근데 이게 답니다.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그럼 이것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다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들 안녕.